안녕. 오늘은 기침을 쫓아버릴 수 있는 방법 몇 가지를 소개해줄게. 목도 아프고 기침이 나온다면 이 방법들 한번 써봐. 첫 번째, 꿀에 생강이야. 꿀 한 숟갈에 생강즙 몇 방울 섞어서 먹으면 목이 진짜 시원해져. 마치 얼음 마사지 받은 느낌이랄까? 두 번째, 이건 좀 놀랄 수도 있는데 동치미 국물. 매운 음식 먹고 목 아픈 거, 그칠 줄 모르는 기침, 동치미 국물 몇 번 쭉쭉 들이키면 진정 효과 최고야. 속 쓰릴 때도 좋다는 거 알고 있었어? 세 번째, 이건 진짜 할머니 비법인데 우유에 마늘 타먹기. 우유를 따뜻하게 데우고 마늘 조각 몇 개 넣어서 몇 분간 끓여. 이 조합이 기침을 달래주고 몸도 따뜻하게 해. 이상한 맛? 괜찮아. 생각보다 맛이 괜찮아서 놀랄걸. 어때? 이상하지만 효과 짱인 이 민간요법들 기침 때문에 고생할 때 한번 써봐. 누구나 쉽게 해볼 수 있는 거잖아. 기침 따위 이제 우리 손쉽게 쫓아내보자고.